또 우리 꿀디의 계획표를 한번 볼게요.
저의 계획표요? 제 계획표는 뭐 없어요.
저렇게 빽빽한 계획표를 보다가 아주 단순하고 아주 심플한 계획표를 해주셨는데
네. 네.
피자보다 덜 나누셨는데.
<laughs> 오늘 원진군.
아, 네, 죄송합니다.
네, 원진 오늘 저 혹시 뭐 디스하러 나왔나요?
아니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니요. 지금 전혀 그런 거.
좋아요.
자고.
네.
꿀디는 자면서 유튜브 영상을 보네요.
원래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잠들지 않아요?
맞죠.
일어나서 운동하고, 쇼핑하고, 밥 먹고, 커피 먹고, 술 먹고, 작업하고, 다시 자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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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굉장히 심플한데 정말 필요한 것들만.
네. 그렇죠.
네, 그런
이 정도면 하루가 금방 가더라고요.
좋습니다.
아니, 보니까 우리 채디 여름방학 계획표도 한번 봐야죠.
오, 와우. 와우.
12시간 풀 숙면.
친구 리액션은 기가 막혀요. 12시간 동안 수면이에요.
와우.
쉬는 날이니까, 쉬는 날이니까.
하루에 반나절을 잠에다가 이제 쏟아 붓는 거죠. 그리고 뭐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운동하고 한강 산책하고 6시에 맛집 찾아요?
에이. 에이.
찾기만.
찾기만. 네.
6시에 찾기.
요즘에 뭐 시켜 먹죠.
네. 저녁 먹고 씻고 잘 준비하고 TV 보고 집에 누워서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보고 맥주 마시고 다시 12시간 동안 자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.
네, 그만 읽으시고요. 예, 네, 또 쉬는 날 여름 방학이니까
네.
맞아요.
좀 잠을 충분히 자줘야 또 일하고 하니까요.
네네네. 네.
네.